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안녕하세요, 산정목교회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가 나타나는 귀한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이 우리의 삶에 등이 되고 또한 빛이 되어서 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을 여러분들 읽으셨고요. 자, 이 내용은 창세기입니다. 우선 창세기의 개관부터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 합니다. 창세기의 주제는요, 모든 민족을 축복하실 수 있도록 통로가 될 만한 한 민족을 창조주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게 중요한 주제입니다. 또한 목적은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과 그 이스라엘 민족이 영적인 눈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언약 계획을 주신 것을 기록하기 위해서 쓰여졌다라는 것을 먼저 기억하시면 됩니다. 내용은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 있고 인간의 불순종과 그로 인한 비극적인 결과, 그리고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을 선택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창조와 타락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은 구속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진행이 되었다라는 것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는요, 모든 시작들이 나오고 있어요. 세상이든 사람이든 안식일이든 결혼이든 죄든 희생제사와 구원과 문명과 나라들, 이스라엘, 이 모든 것들의 시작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핵심 단어는 시작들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창세기의 핵심 구절들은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라고 하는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이 있고요. 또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라고 하는 창세기 12장 3절 말씀도 중요한 말씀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창세기에 얼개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창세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그때 네 사건, 네 사람 기억나시죠? 자, 그렇게 네 사건, 네 사람이 중심이 됩니다. 네 가지 사건은요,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이고요. 네 사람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입니다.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보시고요. 표에 나와 있는 대로 주제는 전반부, 그러니까 1장부터 11장 9절까지의 그 내용들을 보시면 대략적으로 인류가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 역사적인 성격이 강하고요. 그리고 이 범위가 11장 10절부터 10장 그 창세기 끝까지의 그 내용에서는요, 히브리 민족이 시작된 것, 그게 전기적, 한 사람의 전기적인 그런 성격들이 강하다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장소는요, 주로 네 가지 사건이 있는 것은 전 세계, 이제 주로 이제 비옥한 초생달 지역이라고 하는 그 지역 자체를 배경으로 한다. 하지만 전 세계적이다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 명의 사람에 관련된 그런 그 역사적인 배경은, 그 지리적인 배경은 가나안 땅하고요. 나중에 요셉 때는 애굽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연대로 따지게 되면요, 네 가지 사건은요, 주전 2000년 이상이 되고요. 그리고 네 명의 사람은 이건 뭐 학자들마다 많이 다르긴 한데 어떤 분이 193년으로 정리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한 연도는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습니다, 사실은요. 그렇지만 대략적인 그 사람의 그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의 수명을 이렇게 합산하면 대략 이 정도의 시간일 것이다라고 추정하는 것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거기에 표에 나와 있는 적혀 있는 대로 보게 되면 여러분들 그것이 추정해서 나온 그런 수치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개관하고요, 얼개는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 기억을 하시고 우리가 이 오늘 본문에 대해서의 묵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가장 중심이 되는 사건이 있다면요, 1장의 창조의 내용하고요, 3장의 사람의 타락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내용상으로 매우 중요한 사건이 있는데 그게 바로 창세기 4장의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인과 아벨 모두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않으시고 아벨과 그 제사를 받으신 것은 성도라면 누구나 다 잘 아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에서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두 가지는요. 첫째는 제사 이후의 결과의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제사 이후에 아벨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그 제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삶과 죽음의 문제이다 라는 것하고요. 또한 두 번째로는 제사의 중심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하나님은 가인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가인은 자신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하나님께 화를 냈고요. 이는 자신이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받으셔야 한다는 교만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제사, 예배의 중심을 하나님이 아닌 바로 가인 자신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나만 만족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오만함이 올바른 예배를 방해하게 만들었습니다. 인류가 타락한 이후에요, 세상은 죄에 빠진 인간이라는 한 부류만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가인과 아벨의 제사 이후에 두 부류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한 부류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예배드리는 아벨과 같은 사람들이었고, 또 한 부류는 자신의 만족과 성공과 부요를 위해 예배드리는, 즉 자기를 주인으로 섬기는 가인과 같은 사람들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요, 창세기는 두 가지의 족보를 보여줍니다. 자신을 섬기고 예배 대상이 자기가 되어서 살아간 사람들의 족보가 먼저 등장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며 살아간 사람들이 그 이후에 나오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가 비교가 됩니다. 가인이 있고 셋이 있고요. 또한 함이 있고 셈이 있습니다. 이스마엘이 있고 이삭이 있고요. 에서가 있고 야곱이 있습니다. 이 순서대로 창세기가 기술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두 족보는 지금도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성경의 이야기는요, 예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연 주인이 나이냐, 나님을 섬기냐, 아니면 주인이 하나님이시냐, 하나님을 섬기는가에 대한 그런 내용이 창세기 혹은 성경 전체의 이야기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12장 이후에 등장하는 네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 중심이 되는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요, 우르와 하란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동안 아브라함이 보면서 지냈었던 그런 곳이 어디냐면 이 하란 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광활하고 이렇게 평야가 끊임없이 펼쳐진 그런 땅입니다. 바로 옆에 유프라테스 강도 있고요. 토지도 비옥하고 넓습니다.
그리고 애굽에 내려간 사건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애굽에 내려간 이유도 믿음이 부족했기 때문이지만 자신의 환경과 매우 흡사했기 때문에 나일강과 그 평야가 익숙했기 때문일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아마 맞을 것 같습니다. 애굽이 이렇거든요. 똑같이 이렇게 넓은 그런 땅에 비옥한 토지, 그리고 넉넉한 물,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처음으로 들어와서 보게 된 곳이 바로 세겜입니다. 어떻습니까? 세겜이라고 하는 그런 뜻은요, 두 어깨입니다. 저렇게 그리심산하고 에발산이 어깨처럼 툭 튀어나와 있어서 그래요. 저기에 지금 현재 건물들이 들어서 있어서 저런 모습이지, 만약에 건물들이 없는 곳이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삭막한 그런 지역이었겠습니까? 정말 평야만 바라보던 사람이 여기 와서 산다는 것 자체가 적응이 안 되는 것이었을 겁니다. 게다가 그곳에는요, 원주민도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처음 도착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나안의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예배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자 현재 상황과 형편을 다 초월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예배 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요, 맨 처음부터 창조의 이야기를 함으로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하고요. 주인을 하나님으로 섬길 것이냐 아니면 주인을 나로 삼아 섬길 것이냐 라는 둘 중에 올바른 선택을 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은 에녹처럼 궁극적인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지만 자신을 위해 살아간 사람, 자신을 섬긴 사람은 결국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책, 그것이 바로 창세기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그러면 창세기의 전체적인 흐름의 내용들을 분명히 잘 아시게 될 겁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로, 나 자신을 위해 예배를 드리는 것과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의 차이가 예배 시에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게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예배를 드리기 위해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창조된 사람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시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늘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지 구분하면서 세상의 핵심과 죄악의 핵심이 같다는 것을 예배라는 것을 통해 깨닫습니다. 세상은 늘 자신을 위해 살고 자신을 섬기기 위해 살아가므로 죄악도 서슴지 않음을 현재 혼란한 시대의 모습에서 보게 됩니다. 자기만 만족하고 행복하면 된다는 판단이 결국 모든 죄의 바탕이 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은혜를 입게 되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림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항상 누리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주제이시며 우리가 가진 모든 것과 세상의 모든 것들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